안녕하세요. 다루농장입니다. 오늘은 모과를 따서 모과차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모과가 이렇게 열렸어요. 이 정도만 따도 우리 집 어르신들 모과차 충분히 만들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따온 모과예요. 이제 모과를 씻을 거예요. 깨끗이. 식초 받아놓은 물에 식초를 좀 넣고요. 식소다로 이제 깨끗이 씻어줄 거예요. 이게 이제 모과는 이제 놔두면 이제 끈적끈적한 기가 나와요. 당분이 밖으로 나와서. 그래서 식소다로 깨끗이 씻어주시면 뽀득뽀득하게 씻어주시면 돼요. 모과는 <clears throat> 노란색보다 이렇게 노랗게 되려고 하는 요렇게 파랄 때 요렇게 파란 기가 약간 있을 때 따는 게 효가 좋대요. 노란색 완전히 익었을 때보다 이렇게 파란기가 약간 있을 때 약효 효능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깨끗이 씻어놓은 모과를 물기를 싹 제거하고 이제 채를 썰어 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이게 씨에는 독소가 있대요. 그래서 씨는 깨끗이 싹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. 모과통에 넣을 생강도 한번 손질해 볼게요.
대추도 다시 한번 씻어서 보관해 놓은 거였는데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씻어서 이것도 물기를 싹 제거한 대추를요, 씨를 빼줄 거예요. 이제 생강, 대추 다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이제 배도 씨를 빼고 껍질을 까서 준비할 거예요. 이렇게 재료 준비를 다 했어요. 이제 채 썰어서 이제 담기만 하면 돼요. 이제 모과하고 배하고 모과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이제 채를 썰어 볼게요. 이제 모과는 다 썰어놨고요. 이제 배를 채 썰어 볼게요. 대추는 씨 빼서 이렇게 다 물기를 제거했어요. 근데 대추는 지금 저희가 넣은 거보다 더 넣으셔도 돼요. 제가 오늘 사과 따러 일 갔다 와갖고 힘이 들어서 씨 빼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냥 조금만 하는데 대추를 더 많이 넣고 하는 게 더 좋겠죠. 근데 저희는 그냥 조금만 일단.
사과 따러 가갖고 모과가 너무 좋아서 따갖고 오긴 왔는데 힘드네요. <laughs> 응? 갔다 와서 그래도 어르신들 겨우내 드실 거니까 그래서 건강하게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게 계시면 좋지. 이제 마지막 생강을 썰어 볼게요. 생강도 채를 쓸 거예요. 이렇게 재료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저희는 여기에다 이제 이 양하고 동등한 양을 설탕하고 1대1 비율로 하는데 저희는 어른들이 드실 거라서 꿀로 1대1로 할 거예요. 꿀을 넣어서 꿀만 갖고 재어서 그래서 이 꿀병에다가 그냥 담을 거예요. 모과도 이제 취향대로 채 썰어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나박나박 안 쓸고 채를 썰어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오늘 조금 <laughs> 일을 갔다 와서 힘들어서 그냥 채를 안 쓸고 나박하게 쓸었어요.
이렇게 해서 이제 담기만 하면 끝이에요. 담기만 하고 한 달 후에 이제 이게 다 숙성이 돼서 이제 국물도 모과 국물도 우러나고 생강 국물도 우러나고 대추 국물도 우러나고 할 때까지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숙성시켜서 이제 뜨거운 물에 끓여서 드셔도 상관없고 뜨거운 물에 타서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모과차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에다가 그냥 이제 꿀 있던 통에다 그대로 그냥 담을 거예요. 몸에 좋은 모과차를 완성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